삼월 십육일 축복함. 그리하면 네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네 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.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 말씀. 그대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는 것을 그대의 목표로 삼으세요. 그리하면 그대는 그대의 가정에 속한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똑같이 도움이 될 길을 발견할 것입니다. 우리 자신보다 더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섬김으로 주님의 명령을 따를 것 같으면 우리는 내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료가 급속할 것이라는 성경의 약속이 옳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. 제 주위에 어떤 분은 다른 분이 너무 잘 되면 정말 기뻐하는 분이 있었습니다. 그분은 그렇게 다른 분이 기뻐할 때 기뻐하고 또 슬퍼할 때 위로해주는 그런 분입니다. 나중에 보니 그분이 또 더 큰 축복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을 도우려고 노력하면 우리들 마음에서 어두움이 사라질 것입니다. 우리가 주님께 위로를 받은 그 위로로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자 할 때 축복이 우리에게 돌아옵니다.
저 밑에 있을 거고요.